안녕하세요 여러분, 유녹입니다. 여러분, 날도 서서히 풀리고 있고 이제 구월인데 집도 슬슬 가을맞이를 해야 하잖아요. 저는 집안 분위기를 따뜻하게 바꿔주고 싶다 할 때 거실에 러그 하나 툭 깔아주거든요. 정말 쉽게 공간의 분위기가 바뀌기 때문에 러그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인테리어 아이템 중에 하나예요. 그래서 저는 여러 종류를 가지고 있으면서 그때그때 바꿔주는 편이에요. 어, 지난 영상에서도 눈썰미 좋으신 분들 몇 분께서는 사용하시는 러그 어떤 건지 정보를 여쭤보시기도 해서 이번 기회에 제가 가지고 있는 러그들을 하나씩 보여드려볼까 해요. 제가 써보면서 느낀 장단점들이랑 연출법까지 다 알려드릴 테니까 어떤 러그를 사야 하는지와 러그 활용법 같은 게 좀 궁금하셨던 분들은 분명 도움 되실 거니까 편하게 한번 봐주세요. 첫 번째는 빌라 오공일의 포르투갈 텍스처 코튼 러그인데요. 이 러그도 저희 집 침실의 분위기를 내는데 큰 역할을 하는 제품이에요. 인스타에서 굉장히 핫했던 러그인데 인기가 많은 이유가 있습니다. 침대 옆이나 앞에 작게 깔아두려고 엠 사이즈로 구매를 했었는데 작은데도 굉장히 존재감이 커요. 그만큼 인테리어 효과도 좋다는 말이겠죠? 예쁜 크림 컬러와 이 특유의 핸드메이드 러그 질감이 정말 예쁜 제품입니다. 가격도 육만 사천 원으로 나쁘지 않고 포르투갈 섬유 공장에서 나오는 섬유 폐기물을 업사이클링한 제품이더라고요. 예쁜데 의미도 좋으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. 저는 대부분 큰 사이즈의 러그를 가지고 있었는데 작은 사이즈는 사용해보니까 여기저기 옮겨가면서 사용하기 좋더라고요. 나중에는 러그 위에 이 러그 한 겹 더 깔아서 레이어드도 해보고 싶어요. 그리고 세탁기와 건조기 모두 사용 가능한 점도 엄청난 장점이에요. 핸드메이드 제품이고 코튼 소재면 먼지가 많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 사실 러그는 막 풀썩거릴 일은 없고 침대 옆이라서 앉아있을 일도 없어서 먼지 때문에 저는 불편한 점은 없었어요. 바닥에 살포시 올려만 두면 괜찮고 건조기 돌리면 먼지도 제거가 많이 된다고 하더라고요. 단점은 미끄럼 방지가 안 돼 있어서 로봇 청소기를 돌릴 때는 침대 위로 올려놔야 하는 번거로움이 좀 있어요. 근데 그거 말고는 딱히 큰 단점은 없습니다. 저는 주로 이거는 침대 옆에 깔아서 연출을 하고 있고요. 거실에 이렇게 맨 바닥은 싫고 여름에 러그 깔기에 더울 때는 이렇게 테이블 아래에만 깔아두는 것도 포인트 되고 좋은 연출 방법이에요. 또 하나의 꿀팁은 이렇게 제품 사진 같은 거 찍어야 될 때 배경으로 사용하기도 좋습니다. 그 다음은 란카의 모던 코튼 러그인데요. 아쉽게도 이 제품은 현재 품절된 제품이라서 구매는 어려워요. 그런데 이씨라메종에 좀 비슷한 제품들을 찾을 수 있으니까 거기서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. 제가 이 러그를 구매하게 된 계기가 사실 원래는 모로칸 러그를 사고 싶었어요. 복실복실하고 그 두툼한 질감이랑 특유의 그 패턴이 너무 예뻐 보여서 갖고 싶었는데 모로칸 러그는 양모로 만들어져서 쉽게 세탁이 불가하거든요.
그래서 따로 업체에 맡겨야 되고 그런 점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도 마음에 걸리고 또 가격대가 일단 칠팔십만 원대예요. 그래서 너무 비싸서 위시리스트로만 남아 있었거든요. 그런데 그 대체제로 이 코튼 러그가 딱이겠더라고요. 모로칸 러그처럼 약간 복실복실한 질감이 독특하고 패턴도 너무 예쁜데 코튼 소재라서 세탁도 편하게 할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 가격은 사십만 원대로 어, 얘만 보면 좀 비싸긴 하지만 저는 모로칸 러그가 위시리스트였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가격도 괜찮아서 이 제품으로 구매를 했었어요. 자, 앞에 포르투갈 코튼 러그나 이 러그도 인도에서 핸드메이드로 만들어진 제품이거든요. 그래서 이 두 가지 러그가 확실히 이국적인 분위기를 연출하기에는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코튼 소재라서 저는 여름에 거실에 깔고 있어도 더운 느낌이 없었어요. 그래서 저는 사계절 다 쓰고 싶을 때 편하게 쓰는 편이고요. 근데 이 러그의 단점은 아마 이것 때문에 포기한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. 이제 먼지를 다 먹는다고 해야 되나? 이 먼지가 가장 큰 단점이죠. 그래서 저는 강아지, 고양이 다 있으니까 얘들 털이 정말 얘한테 다 붙고 자잘한 먼지들도 엄청 잘 붙더라고요. 그래서 좌식 생활을 많이 하는 우리나라 집안 환경에는 사실 어려운 제품이기는 해요. 저도 예쁜 것만 보고 참으려다가 <laughs> 먼지를 너무 먹어서 이게 사십만 원 버리기 직전이었거든요. 하지만 또 예- 너무 예쁘고 버리긴 아까우니까 가지고 있었는데 이번에 로봇 청소기를 두고 나서는 매일 강하게 얘를 싹 빨아당겨 주니까 깔끔하게 유지가 너무 잘 되더라고요. 뭐 아예 먼지가 없는 건 아닌데 이게 매일 얘가 정말 꼼꼼하게 빨아당겨 주니까 완전히 달라요. 지금은 굉장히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. 세탁이랑 건조할 때도 보면은 먼지가 정말 많이 나와서 매번 좀 놀라기는 하는데 그래도 이거는 예쁘니까 품는 제품이고 확실히 이 코튼 러그만의 매력이 있어서 제가 제일 아끼는 러그기는 해요. 자, 이것저것 써보면 뭐든지 비싼 것들이 관리가 더 까다로운가 봐요. 이런 종류의 러그는 아무래도 모시면서 살 각오를 하셔야 합니다. 그래도 예쁘긴 진짜 예뻐요. 그 다음은 더프리그 패턴 러그입니다. 패턴이 다 너무 예쁘게 나왔고 관리하기도 편한데 가격대가 너무 괜찮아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싶었던 제품이에요. 제가 가지고 있는 거는 모던 클래식 체크, 그리고 빌리타, 토피 그리드 이렇게 세 가지인데요. 패턴이 예쁜 게 너무 많아서 고르기가 진짜 힘들었거든요. 예쁜 패턴 러그 찾기가 쉽지 않았는데 여기 정말 패턴 맛집이에요. 저는 단색 러그나 텍스처가 있는 러그도 좋은데 한 번씩 기분 전환하기에 가장 좋은 거는 색감이나 패턴이 좀 강한 러그더라고요. 제가 중간 사이즈 하나랑 가장 큰 사이즈 두 가지 가지고 있는데 제일 큰 사이즈가 십만 원이 안 됩니다. 구만 원대예요.
대박이죠. 정말 거실에 한가득 차는 사이즈가 구만 원대인 거예요. 사실 러그로 분위기를 확확 바꿔주고 싶어도 가격대가 사실 만만치 않잖아요. 그런데 여기는 가격대에 비해서 제품이 너무 괜찮아요. 너무 저렴한 거는 모서리 다 떼고 테두리 막 우글거리고 접힌 자국 다 남고 그래서 어 진짜 퀄리티 떨어지는 것들이 많거든요. 그리고 털이 막 숭숭 빈다거나 어떻게든 티가 나기 마련인데 이거는 마감이나 원단이 되게 잘 나왔더라고요. 엄청 무겁지도 가볍지도 않은 살짝 무게감 있는 그런 정도인데 미끄럼 방지도 되게 잘 되어 있어서 이거는 되게 굉장히 실용적이라고 해야 하나? 세탁도 가능해서 휘뚜루마뚜루 쓰기에 정말 좋은 러그입니다. 다른 브랜드들에서 나온 패턴 러그들은 제가 막 봤거든요. 패턴 러그 하고 싶어서. 근데 삼, 사십만 원대예요. 그래가지고 가격이 너무 비싸서 아쉬웠는데 이렇게 좋은 가격으로 너무 예쁜 패턴의 이런 러그 살 수 있으니까 분위기 바꿔주기에 너무 대만족이고, 이 패턴 러그의 장점이 사진 찍을 때 배경에 살짝 나오게 찍으면 그렇게 예쁘더라고요. 아, 그리고 제가 이번에 코튼 러그를 세탁해왔는데 세탁하고 나서 이 러그를 깔려고 하니까 남자친구가 더프리그 거 깔면 안 되냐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촉감이 너무 부드러워서 좋대요. <laughs> 사실 지금 파란색이랑 이 빨간 체크 두 개는 살짝 극세사 같은 재질이라 촉감이 정말 보들보들해서 저는 일찍이 깔아서 사용하고 있었어요. 그리고 모던 클래식 체크, 이거는 원단이 조금 달라서 약간 면 소재 같은 느낌인데요. 상세 페이지에는 둘 다 폴리에스터 백 퍼센트라고 나오는데 짜임 방식이 완전히 달라서 느낌이 되게 다르더라고요. 이 패턴은 사계절 사용이 가능한 재질이에요. 그리고 관리는 로봇 청소기가 밀어주는 걸로만 관리를 하고 그냥 주기적으로 조금 오염됐을 때 한 번씩 빨아준다거나 그렇게 하는 편이거든요. 어, 그거 말고는 먼지가 뭐 특히 더 잘 붙거나 하는 느낌도 아니라서 진짜 편하게 쓰고 있어요. 이 러그 단점을 굳이 뽑자면 빌리타처럼 컬러감이 강하게 들어간 디자인은 속에 살짝씩 흰 부분이 보일 때가 있어서 그게 조금 아쉽더라고요. 아주 조금. 그런데 한 방향으로 밀어주고 사용할 때는 크게 거슬리는 정도는 아니라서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은 비슷한 느낌의 패턴 러그인데 핀카의 빈티지 브라운 사계절 카페트 러그예요. 제 홈오피스 꾸미기 영상에서도 소개해드렸었죠. 이 제품을 고른 이유는 이런 빈티지한 패턴의 러그를 딱 깔고 싶었는데 이런 패턴을 하고 있는 브랜드가 없었거든요. 근데 핀카에서 딱 예쁘게 빈티지 감성을 굉장히 잘 재현해낸 이 디자인을 판매를 하고 있어가지고 바로 구매를 하게 됐었던 제품이거든요. 근데 이 러그는 앞에 더프리그랑 같은 사이즈인데 가격이 이십사만 사천 원이에요. 가격이 두 배가 넘게 비싼 만큼 확실히 더 짱짱한 건 있어요. 파일의 밀도가 조금 더 높은 느낌? 촉감도 부드럽고 좋아요.
더프리그랑 비교를 하면 더프리그는 부들부들한 느낌이 들고 핀카는 엄청 짱짱한 단모러그 같은 느낌? 이게 털이 잘 안 움직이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. 그리고 조금 더 폭신한 그런 느낌도 있고요. 그래서 둘 다 되게 좋은데 가격이 더프리그가 훨씬 저렴해서 더 메리트가 있긴 한 것 같거든요. 핀카는 또 유니크한 패턴이 많아서 여기만의 다른 매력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겨울에 좀 따뜻한 느낌 내고 싶을 때 거실에 깔아줘도 분위기가 확 바뀔 것 같아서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. 그리고 관리 방법도 더프리그랑 비슷해서 어렵지 않은 편이에요. 그래서 빈티지한 감성이나 좀 독특한 패턴의 러그를 한번 좀 깔고 싶다 하시면은 핀카에서 한번 구경을 해보세요. 마지막으로는 이케아의 로할스 평직 러그입니다. 이 러그는 레퍼런스 사진들을 보다가 이런 내추럴한 느낌을 한번 내고 싶어서 원래는 식탁 아래에 깔아두려고 구매를 했었거든요. 근데 사이즈를 잘못 사가지고 너무 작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침실에다가 깔아두고 사용하고 있습니다. 이 러그도 예전에 꽤 유행했던 아이템 같은데 관리할 것도 없고 막 쓸 수 있어서 되게 좋아요. 여름에 좀 시원한 느낌을 내고 싶다거나 저처럼 좀 이국적이면서 빈티지한 느낌을 내주고 싶다 할 때, 그럴 때 사용하기 좋은 제품입니다. 저는 로봇 청소기가 얘한테도 잘 올라가서 매일 청소기로 밀어주는 거 말고는 딱히 관리하는 건 없어요. 부스러기가 조금? 조금 떨어지기는 하는데 그냥 한번 들어보면 아래 조금 있는 정도고 실생활 할 때는 거의 느낄 수가 없고 뭐가 밟힌다거나 그런 것도 없어요. 그리고 굉장히 묵직해서 밀리는 것도 없고 딱 분위기 내는 연출용으로 굉장히 좋은 러그예요. 앉아 있으면 좀 배길 재질이라서 저처럼 침대 앞이나 식탁 쪽에 깔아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가지고 있는 러그들 소개해드려 봤는데 어떠셨을까요? 제가 사실 발판도 두 가지 있는데 이것도 말씀드리려고 하다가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릴 것 같아서 얘는 뺐거든요. 이거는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고 이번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. 영상 참고하셔서 이번에 예쁜 러그 한번 구매해보시고 집안 분위기 한번 싹 바꿔보세요. 그러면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!